안녕하세요. 딴셈 이미정 세무사입니다. 오늘은 홈택스에서 증여세 셀프 신고하는 거 그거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부동산 취득 자금을 증여받는다든지 혹은 결혼이나 출산으로 인해서 인정되는 그 1억 원 추가 한도, 이거를 써먹을 목적이라든지 하시면 증여세 신고를 명확하게 해놓는 게 나중에 뒤탈이 없거든요. 그런데 증여받는 게 부동산이나 주식이라면은 이 증여가액이 얼마인지 우리가 임의로 정할 수가 없고 법에 정해놓은 방법대로 평가를 해야 되는데 이거는 직접 하기가 쉽진 않으실 거예요. 근데 만약에 증여받는 게 현금이다, 게다가 최근 10년간 달리 증여받은 게 없다라고 하시면 이런 경우에는 홈택스로도 간편하게 신고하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현금 증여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증여받은 금액도 빤하기 때문에 그냥 직접 신고하셔라 라고 말씀 많이 드리는데요. 다만 이렇게 신고는 직접 한다 하시더라도 혹시 그 과정에서 예상치 못한 문제가 터질 수가 있으니까 일단 신고 전에 사전 상담 미리 받아보셔가지고 다른 유의사항은 없을지 이런 거는 꼭 미리 짚어보시는 게 좋아요. 어쨌든 이 증여받은 현금에 대해서 내가 증여세 신고를 하려고 하면 홈택스 어디로 들어가야 되는 거냐? 일단 수증자, 그러니까 증여받는 사람의 홈택스 아이디로 로그인 하셔야 돼요. 이게 공인인증서든 아니면 간편인증서든 간에 이 증여받는 사람 걸로 인증을 해가지고 로그인을 하셔야 되고요. 그렇게 로그인하고 나면은 여기 세금 신고 메뉴 들어가시면은 여러 가지 세금이 뜨는데 그 중에서 증여세 신고를 클릭하시고요. 그러고 나서 일반 증여 신고로 들어가시면 돼요. 저기를 클릭을 하면 일반 증여 신고 메뉴로 들어가고 여기서 현금 증여 간편 신고라고 있거든요. 현금이 아닌 경우에는 여기 정기신고로 들어가야 되는데 여기는 서식이 좀 복잡하고요. 근데 현금 증여 같은 경우에는 간편신고 메뉴가 따로 있으니까 여기서 간편하게 세금 신고를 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신고 납부 기한도 밑에 나와 있죠. 현금을 증여받은 날에 속하는 달에 말일부터 3개월 이내, 그러니까 증여받은 그 달 빼고 3개월이라 보시면 돼요. 5월 달에 계좌이체를 받았으면은 5월 빼고 6, 7, 8, 8월 말까지 세금 신고랑 세금 낼 게 있으면 납부까지 하면 된다는 거죠. 그리고 말씀드린 대로 이거는 증여받은 사람이 내야 되는 거고, 그래서 이 홈택스 로그인도 증여받은 사람의 아이디나 인증서로 하셔야 되는 거고요. 어쨌든 현금증여 간편신고 메뉴로 들어가게 되면은 이렇게 기본정보 입력하는 게 제일 먼저 뜨거든요. 이 증여 일자는 보통 현금은 계좌이체로 하니까 그 계좌이체 받은 날, 그 날짜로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위에는 증여자거든요. 그러니까 그 현금을 준 사람, 보통 부모 자식 간이니까는 아무래도 부모님이시겠죠. 그러면 부모님의 주민번호를 넣고 확인을 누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수증자 인적사항, 이거는 현금을 받은 사람이죠. 이거는 그 받은 사람 아이디나 인증서로 로그인했기 때문에 주민번호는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어요. 근데 순서가 일단 증여자 인적사항 먼저 확인을 한 다음에 그러고 나서 여기 확인 버튼을 누르면 이 다른 정보는 알아서 끌고 오니까 따로 입력하실 건 없고요. 여기서 중요한 게 이 증여자와의 관계를 선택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여기 조회 버튼을 클릭을 하면 팝업창으로 이렇게 관계 선택할 수 있는 메뉴가 뜨거든요. 그럼 이 중에서 이 증여하는 사람과 내가 증여받는 사람이 어떤 관계인지를 선택을 하시면 되는데, 만약에 아버지가 아들한테 증여를 했다. 그럼 일단 로그인은 아들 아이디로 로그인 했겠죠. 그리고 증여한 사람이 아버지니까 아버지 입장에서 이 로그인한 사람은 아들이 되는 거고, 이런 경우에는 이 직계 비속에 있는 자자를 선택을 해주셔야 되고요. 반대로 아들이 아버지한테 증여를 했다. 그러면 아버지 아이디로 접속을 했을 거고, 이런 경우에는 증여받은 아버지 기준으로 부를 선택하면 되는 거겠죠. 또 남편이 아내한테 증여를 했다. 그러면 증여받은 아내의 인증서로 로그인을 할 거고, 이때는 증여자의 관계는 증여받은 아내 기준인 처를 선택하면 되는 거고요. 그래서 해당되는 거를 더블 클릭하시면 되고, 이렇게 관계 선택을 한 다음에 그 밑으로 내려가면은 수증자 구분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세 가지 옵션이 있는데, 미성년자는 말 그대로 이 증여받는 자녀가 아직 만 19세가 안 됐다. 이런 경우에는 미성년자에 체크를 해주셔야 되고요. 이게 공제되는 금액이 다르죠. 성년인 자녀한테 증여를 할 때는 5천만 원까지는 증여금액에서 빼주지만은 증여받는 자녀가 미성년자라면은 2천만 원만 빼주기 때문에 자녀가 미성년자면은 이거는 체크를 해주셔야 되고요. 비거주자는 국적은 따지진 않고요. 우리나라에 체류한 기간이 연간으로 따졌을 때 반이 채 안 된다. 그러면은 비거주자로 볼 가능성이 크거든요. 이런 경우에는 원래 부모 자식 간에 적용되는 5천만 원 한도, 그게 아예 적용이 안 돼요. 그러니까 5천만 원을 증여받더라도 여기에 대해서 최소 10%, 그러니까 500만 원을 세금으로 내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거기에 해당된다 하면은 여기에도 체크를 해주셔야 되고, 세대를 건너뛴 증여는 조부가 손자한테 증여하는 경우, 그러니까 할아버지가 그 바로 밑에 있는 아버지를 건너뛰고 한 세대를 거쳐서 손자한테 증여하는 경우, 이런 경우에는 원래 내야 되는 증여세에서 30%를 더 얹어버리거든요. 이거를 할증과세라고 하는데, 그래서 이런 경우에 해당된다라고 하면은 여기에 체크를 해주셔야 세금 계산할 때 이게 반영이 되는 거고요. 근데 만약에 중간 단계인 아버지가 안 계신다, 이런 경우에는 할아버지가 바로 손자한테 주더라도 할증과세는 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체크를 안 하셔도 되는데, 이런 특별한 경우가 아닌 이상은 이거는 그냥 넘기시면 되는 거고요. 그러면 그 아래에 저장 후 다음 이동이라는 버튼이 있고, 이거를 누르면 다음 화면으로 넘어가거든요. 여기서 이 증여받은 재산이 얼마인지 입력하는 란이 나와요. 현금 증여기 때문에 그냥 증여받은 그 금액만큼 입력하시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냥 예시로 2억 원이라고 일단 입력을 했고요. 이 상태에서 증여세 계산하기를 클릭을 하면 바로 아래에 이렇게 세액 계산을 알아서 해주거든요. 증여세 과세가액이 이게 제가 아까 입력한 2억 원이고요. 이 5천만 원은 제가 앞서서 설정했던 그 증여자와의 관계라든지 아니면 추가로 선택할 수 있었던 그 옵션들, 미성년자냐 비거주자냐 이런 거에 따라서 알아서 반영이 되기 때문에 특별히 더 입력하거나 신경 쓸 건 없어요. 만약에 세대를 건너뛴 증여다라고 체크를 했을 때는 여기 세대 생략 가산액, 그러니까 한 세대를 생략을 하고 증여한 거에 대해서 30%를 더 가산을 한다고 했죠. 그래서 아까 세대를 건너뛴 증여, 그거를 체크를 하셨다면은 여기에 금액이 반영이 될 거고요. 그거 외에도 세율이나 아니면 무조건 3% 빼주는 이 신고세 공제, 이런 것도 다 자동으로 반영이 되기 때문에 앞서서 증여받은 금액 입력하고 증여세 계산하기 이 버튼만 누르게 되면은 여기 자진납부할 세액, 내가 최종적으로 내야 되는 그 세금까지 알아서 계산을 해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1940만 원으로 계산이 되는 거죠. 그리고 앞에 보면 증여세 포함해서 계산하기라는 버튼이 또 따로 있어요. 이거는 뭐냐면 증여받는 자녀가 증여세조차 낼 자금이 없다. 그러면 이 증여세도 결국에는 부모님이 내주시겠죠. 지금처럼 1940만 원을 부모님이 대신 내준다라고 했을 때는 이 대신 내주는 거에 대해서도 증여세가 또 붙거든요. 이렇게 무한루프로 반복을 하는데 이 또한 저 버튼을 활용하면은 자동으로 계산을 해줘요. 그래서 저걸 클릭해 보면은 이렇게 대납하는 것까지 고려했을 때 총 증여재산가액은 2억 2,400으로 계산이 되고 이때 자진납부할 세액은 2,400만 원입니다 라고 안내창이 뜨거든요. 그럼 이걸 반영해서 신고하기를 누르면은 아까 본 그 서식에 요 금액이 들어가는 거고, 이렇게 되면은 자녀가 증여세 낼 거 없이 그냥 깔끔하게 부모님이 낼 거 다 내고 끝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쨌든 이렇게 계산한 2,400만 원이든 아니면 그냥 대납하지 않고 원래대로 계산한 이 1,940만 원 이거든 간에 결과적으로 내야 될 증여세가 1,000만 원을 넘어가게 되면은 이거를 두 번에 나눠서 쪼개서 낼 수가 있거든요. 이걸 분납이라고 하는데 이것도 선택하는 메뉴가 바로 밑에 있어요. 그래서 일시납을 할 건지 분납을 할 건지 선택을 할 수가 있고, 연부연납은 이거를 5년에 걸쳐서 내는 건데 현금증여는 쉽지는 않을 거예요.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한 번에 다 낼 거냐 아니면은 2개월 텀으로 두 번에 걸쳐서 낼 거냐 그렇게는 선택을 해볼 수가 있고, 만약에 분납을 한다 하시면은 일단 1회 때는 무조건 1,000만 원 이상을 내야 되고요. 그리고 2회차에는 그걸 빼고 난 금액을 마저 내면 되는 건데 이 분납에 입력해야 될 금액도 아래서 알려주거든요. 만약에 총 내야 될 게 2천만 원 넘어간다 그러면 반반씩 넣으시면 되고요. 2천만 원이 안 넘어가게 되면은 일단 첫 해에는 1,000만 원, 그리고 두 번째에는 1,000만 원 빼고 남은 금액 그걸 입력하시면 돼요. 이렇게 분납을 하면 아까 5월 달에 증여를 했으면 그 달 빼고 3개월이라 말씀드렸죠. 5월에 증여했으면은 6, 7, 8, 8월 말까지 증여세를 내면 되는 건데 이렇게 2회로 분납을 하게 되면 8월 말에 한 번, 그리고 2개월 뒤인 10월 말에 또 한 번 이렇게 나눠서 낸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럼 이렇게 일시납을 할지 분납을 할지 이것도 선택한 다음에 저장 후 다음 이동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거든요. 그러면 신고서 제출이라고 해서 전체 정리된 내용이 한번 뜨고요. 내용 확인하신 다음에 제출하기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요대로 증여세 신고는 끝난다라고 보시면 돼요. 세금 낼 게 없으면은 그냥 이걸로 끝이고요. 만약에 세금 낼 게 있다라고 하시면 그 다음 화면에 이 신고서 제출 목록이 뜨는데 제출한 신고 서류는 여기 접수번호 누르시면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세금 낼 게 있다 하면은 이 납부서, 이거를 출력을 하셔야 되거든요. 이 보기 버튼을 누르면은 아까 분납으로 신청을 했기 때문에 납부서가 두 장으로 떠요. 이건 제가 실제 신고한 건이라 가지고 금액이 좀 다르긴 한데 어쨌든 2회 분납을 했으면은 납부서 각각 보기를 클릭하셔가지고 이 내용을 확인하셔야 되고요. 이 납부서 안에는 증여세 납부해야 될 금액하고 납부 기한이 적혀 있고요. 그리고 이걸 세금 납부할 수 있는 가상계좌가 뜨거든요. 그럼 이 가상계좌로 기한 내에 계좌이체로 납부를 하시면 돼요. 그리고 2회로 분납을 신청했으면은 이 납부서도 두 장일 거니까 각 납부서에 들어있는 가상계좌, 이게 번호가 아마 다를 거거든요. 그래서 각각 납부서에 있는 가상계좌로 그 금액대로 납부를 하셔야 되고, 물론 2회 분납 신청하셨더라도 꼭 그 기한에 맞추지 않더라도 미리 내시는 건 상관없어요. 근데 세금은 기한 안에만 납부한다 하면은 그건 일찍 내든 늦게 내든 이거에 이자가 붙지 않으니까 어쨌든 최대한 늦게 내는 게 조금이나마 유리하긴 하죠. 대신 기한은 놓치면 안 될 거고요. 네, 이렇게 현금 증여에 대해서 홈택스로 셀프 신고하는 거 말씀드려봤는데요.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여기까지 딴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